송이 등 버섯류 임산물이 많이 나는 송이산입니다. 총면적 삼만 백사십구 제곱미터 약 구천백이십 평에 용도지역은 농림지역 임업용 산지로 되어 있습니다. 현재 본 임야로 임업 후계자 등록도 되어 있기 때문에 임업 후계자분들이나 또는 송이산을 찾으시는 분들, 임산물 재배에 관심 있으신 분들 한번 보시길 바랍니다. 네, 오늘 매물은 경북 안동시 길안면 용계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위치가 매물의 위치가 되어 있고요. 그럼 접근성을 한번 보시면 오늘 매물은 지방도로를 이용해서 접근을 하시면 되겠는데요. 지금 보시는 위치가 매물의 위치가 되어 있고, 그리고 여기 아래쪽에 보시면 지방도로가 있는데요. 이 지방도로는 구백십사 번 지방도로가 되겠습니다. 이 지방도로를 이용을 하시다가 여기에서 오늘의 매물로 이렇게 접근을 하시면 되겠는데요. 여기서 오늘 매물 아래쪽까지 차량이 진입을 할 수 있는 곳까지는 약 십 분 정도 소요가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지금 보시는 것은 오늘 매물의 산지 정보가 되겠습니다. 오늘 매물의 땅의 모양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오늘 매물의 용도 지역은 농림지역으로 되어 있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전체가 임업용 산지로 되어 있습니다. 네, 토지 정보가 되겠는데요. 먼저 적정재배 품목은 두릅, 밤나무 등이 있고요. 구기자, 고사리 등 여러가지 나무가 가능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대표 수종은 굴참나무가 있고요. 표고는 삼백에서 사백 미터, 방위는 동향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경사도는 삼십에서 삼십오 도 정도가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오늘 매물의 지적도가 되어 있고요. 오늘 매물은 지금 보시는 이 필지가 오늘의 매물이 되겠습니다. 오늘 매물의 총 면적은 구천백이십 평 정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오늘 매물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지적도상 맹지가 되겠습니다. 구거도 접하지 않고요. 그리고 도로도 접하지 않는 완전한 맹지가 되겠습니다. 하지만 오늘 매물은 송이나 버섯류 임산물들이 많이 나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관심 있게 한번 보시길 바라고요. 네, 위성으로 보는 모습이 되겠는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오늘 매물은 완전한 맹지입니다. 하지만 송이나 버섯류 임산물들이 많이 자란다고 하니까 임산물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참고해서 보시길 바라고요. 그리고 여기 오늘 매물에서 여기 아래쪽 차량이 진입이 가능한 이쪽까지는 직선거리 약 사백 미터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매물은 비록 맹지이지만 임업 후계자 등록도 되고요. 그리고 송이나 버섯류 임산물들이 많이 자란다고 하니까 송이나 버섯에 관심 있으신 분들 참고해서 보시길 바랍니다. 네, 지금 보시는 이 도로가 오늘 매물로 진입을 할 수 있는 진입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도로는 지방도로에서 진입을 하면 지금 이쪽 도로로 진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쪽 도로로 진입을 할 수가 있는데요. 지금 여기에서 뒤쪽으로 보시면 지금 이 위치가 좌측에 이 위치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매물은 여기 위에 있는데요. 오늘 매물이 있는 곳은 이쪽 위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쪽 산 너머에 오늘의 매물이 있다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이쪽 좌측에서 보시면 여기에서 오늘의 매물까지는 직선거리 약 사백 미터 정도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도보로 진입을 하셔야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임장을 하실 때 참고해 주시길 바라고요. 그럼 지금부터 매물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소재지는 경북 안동시 길안면 용계리에 위치하고 있고요. 용도지역은 농림지역 임업용 산지로 되어 있습니다. 지목은 임야로 되어 있고요. 총면적 삼만 백사십구 제곱미터 약 구천백이십 평 정도가 되어 있고 지적도상 명지가 되겠습니다. 전기, 수도 확인이 필요하겠고요. 오늘 매물의 총매매가는 삼천이백만 원이 되겠습니다. 삼 점 삼 제곱미터당 약 삼천육백 원 정도 보시면 되겠고요. 지적도상 명지이나 송이 등 버섯류 임산물이 많이 나는 송이산입니다. 현재 본 임야로 임업 후계자 등록도 되어 있기 때문에 임업 후계자분들이나 또는 송이산을 찾으시는 분들, 그리고 임산물 재배에 관심 있으신 분들 한번 보시길 바랍니다. 모든 매물 영상 제작은 백 퍼센트 무료로 해드리고 있습니다. 임야나 농지 등 땅이나 시골 촌집, 전원주택 등 상시 매물 접수를 하고 있으니 많은 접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매물에 대해서 궁금한 사항이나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연락을 주시고 부재시 문자를 남겨주시면 연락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챙겨주시길 바라고요. 끝까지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